이십이 번 문제. 자, 이 두 수 사이에 있는 정수가 몇 개냐고 물어봤거든요. 그럼 얘가 어떤 수인지 어느 정도의 숫자인지 알아야 되니까, 자, 루트 삼이라는 수는 루트 일과 루트 사 사이에 있는 수예요. 그래서 얘가 일이고 얘가 이니까 얘는 일 점 어쩌구. 그럼 일 점 어쩌구에서 사를 빼면 마이너스 이 점 어쩌구 되는 숫자겠죠. 그 다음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는 수는, 자, 삼에서 마찬가지로 아까 일 점 어쩌구를 빼는 거죠. 얘가 일 점 어쩌구니까. 그럼 일에서, 그러니까 삼에서 일을, 일을 뺀 다음에 요 소수점 어떤 수까지 더 빼는 거니까, 어, 일 점 어쩌구 이렇게 되겠죠. 삼에서 일만 빼도 이인데 이에서 어떤 소수를 더 빼는 거니까 일 점 어쩌구. 그러니까 요 두 사이에 있는 정수 개수를 물어보니까 마이너스 이 점 뭐보다는 크고 일 점 뭐보다는 작아야 돼요. 그럼 요 안에 들어있는 정수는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 해서 총 네 개가 되겠네요.